안녕하세요. 원주 골프닥터 김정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럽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섬세한 웨지샷 감각을 그대로 공에 전달해줄 조합의 클럽입니다. 골프를 하다 보면 러프에서 벙커에서 내가 생각한 대로 스윙은 된 것 같은데 공이 왜 저기로 갔지? 웨지샷이 좀 더 정확했다면 좋았을 텐데 뭐가 문제였을까? 하는 순간이 있지 않으신가요? 다양한 환경에서 연습을 하며 감각을 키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의 감각을 더 정확하게, 나의 스윙을 더 일관되게 살려줄 수 있는 장비를 사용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제작할 클럽은 내 손끝의 섬세함을 그대로 공에 전달해줄 클럽, 미우라 K그라인드 웨지와 ZNE 샤프트입니다. 미우라 K그라인드 웨지는 독특한 디자인과 그 독특함에서 오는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골퍼에게 사랑받고 있는 미우라의 대표적인 웨지입니다. 이 웨지의 가장 큰 특징은 솔 부분에 세 개의 홈이 있다는 것이죠. 사람의 주먹, 너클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이 디자인은 어떤 지면 환경에서도 클럽의 마찰과 헤드의 뒤틀림을 줄여 안정적인 임팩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구조입니다. 마찰과 뒤틀림을 줄인다는 것은 정확도를 높일 뿐 아니라 골퍼의 에너지를 손실 없이 그대로 볼에 전달하기 때문에 더 높은 백스핀을 구현하기에도 유리하죠. 미우라의 대표 웨지답게 정밀하게 밀링된 페이스 역시 컨트롤샷에서 스핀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오늘 K그라인드 웨지와 함께 제작할 샤프트는 비지티사에서 출시하고 있는 웨지 전용 샤프트 ZNE 샤프트입니다. ZNE 샤프트 역시 K그라인드 웨지만큼이나 독특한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비지티사에서 역대 가장 진보적이고 정확한 웨지 샤프트라고 자부하는 골프업계의 유일한 투피스의 웨지 전용 샤프트인데요. 헤드와 연결되는 팁 부분을 그라파이트 관이 감싸고 있어 일반 샤프트에 비해 세 배 가까이 견고하고 샤프트의 떨림을 최소화해주는 기능이 특징인 샤프트입니다. 견고한 탄소섬유 소재로 정확한 거리 제어 능력과 일관되고 매끄러운 느낌을 제공하고 긴 러프나 무거운 벙커에서도 저항을 힘있게 이겨내어 웨지샷의 정확도를 높여줍니다. ZNE 샤프트는 무게 역시 구십 그램, 백십오 그램, 백삼십 그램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되고 있어 골퍼가 선호하는 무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원주 골프닥터의 클럽을 의뢰하신 고객님께서는 기존에 사용하시는 미우라 아이언의 만족도가 높아 웨지도 미우라 제품으로 선택하셨고, 저희 원주 골프닥터에서 추천드리는 ZNE 샤프트 설명을 들으시고는 함께 선택하셨는데요. 오늘 이 클럽을 통해 고객님께서 더 완벽하고 더 감각적인 숏게임을 하실 수 있도록 정성껏 클럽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Feels like I am dreaming, letting go of these demons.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What's on your mind? What's on your mind? You make me love and hate you at the same time. I feel like loving you is like committing a crime. How can you make me come and act just at the same time and let you take the crown? You make me nervous and I pretend that I'm just fine. I don't know why you gotta keep messing with my mind. Let me open up my heart and let you inside. My heart is jumping around. Yeah, yeah, I feel like, I feel like I can tell you anything. No white lies, compromise, just flap your angel wings. Continue what we do and build the trust again. You can tell me what to do. Feels like I am dreaming, letting go of these demons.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t enough reasons. It's not like I need them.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What's on your mind? What's on your mind? What's on your mind? What's on your mind?
자, 이렇게 클럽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K그라인드 웨지와 ZNE 샤프트의 조합은 저항을 최소화해주는 헤드와 저항을 힘있게 이겨낼 수 있는 샤프트의 조합, 관용성 좋은 헤드와 흔들림 없는 샤프트의 조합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향성, 거리 제어의 정확성과 타구감, 안정성 측면에서도 아주 좋은 시너지를 내줄 조합입니다. 웨지샷에서 일관성과 정밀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골퍼라면, 벙커나 러프에서 좀 더 힘이 느껴지는 웨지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미우라 웨지와 ZNE 샤프트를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